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똥손을 금손으로 만들어드릴 조블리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유튜브를 한다고 이제 이 마이크를 샀는데요. 테스트를 해보니까 여기다가 꽂으면 깨끗하게 녹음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잠만보 귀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새로 마이크를 살 때까지 속삭일 예정이에요. 네, 우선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요. 저는 여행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영상 만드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일은 여행사에서 여행 콘텐츠를 만들고 여행 영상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저는 프리미어 프로랑 애프터 이펙트를 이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프리미어 프로랑 이제 에프터이펙트 차이를 먼저 알려드리면요. 이제 프리미어 프로 같은 경우는 컷 편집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영상을 만드는 것을 불러와서 자르기도 하고 붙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악을 넣기도 하고 간단한 자막도 넣기도 하고 색보정도 하는 딱 이 정도까지가 이제 프리미어가 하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애프터 이펙트로 넘어가면 방송 타이틀이나 이제 이미지가 뭐 움직이는 모션 그래픽이라든지 CG 같은 거, 주로 이제 애프터 이펙트잖아요. 그래서 영상 만든 후에 이제 이펙트를 주로 넣는 것을 이제 애프터 이펙트라고 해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이제 여러분들하고 프리미어 프로를 공부를 하고 이제 <clears throat> 중간중간마다 이제 애프터 이펙트를 설명드릴 예정이에요. 우선은 그러면 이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프리미어 프로가 아직 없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네이버에서 어도비라고 치시면 돼요. 어도비 홈페이지 나오고 그 밑에 다운로드라고 이제 클릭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 딱 클릭하시면 무료 체험판 버전이 나오거든요. 거기서 우리는 프리미어 프로를 할 거니까 프리미어 프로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어도비 회원가입을 하셔야 돼요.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 하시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가 되는데요. 무료 체험 버전이기 때문에 7일밖에 못 써요. 그 후에는 정식으로 등록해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프리미어 프로 이제 다운로드 하시고 설치하시고 다음 편에서 본격적으로 프리미어 프로 첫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봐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